안녕하세요. 피페 부는 거 알려드릴게요. 여기 홈 있죠? 내 입술의 홈을 생각하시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살짝 대시고 가운데 있나 보고 살짝 내려서 살짝 조금씩 조금씩 맞추시면서 하시면 되세요. 단소나 리코더, 플룻 다 부는 원리는 같은데요. 이 맨 끝으로 바람이 갈라지면서 소리가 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. 홀이 너무 많이 열리면 소리 잘 안 나고, 그렇다고 너무 닫혀도 안 나요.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셔야 되는데 이건 자꾸 불어보시면 느낌이 와요. 그 느낌대로 네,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서 하시면 됩니다. 네, 요거 하실 때 긴 부분이 오른쪽으로 오셔야 돼요. 반대쪽으로 하는 우리 친구들도 있는데 반대쪽 아니고 긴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게 하셔서 보시면 되세요. 집에서. 그리고 소리를 낼 때는 길게 내셔야 돼요. 이렇게 내시면 나중에 우리는 노래를 허허허 하지 않고 길게 내니까 길게. 네, 그렇게 길게 내시는.